오늘은 2025년 8월 14일 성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콜베 사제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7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는 자기 종들과 셈을 하려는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임금이 셈을 하기 시작하자 10,000탈렌트를 빚진 사람 하나가 끌려왔다. 그런데 그가 빚을 갚을 길이 없으므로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과 아내와 자식과 그 밖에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하였다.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제발 참아주십시오. 제가 다 갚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의 주인은 가엾은 마음이 들어 그를 놓아주고 부채도 탕감해 주었다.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동료 하나를 만났다. 그러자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빚진 것을 갚아라 하고 말하였다. 그의 동료는 엎드려서 제발 참아주게 내가 갚겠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그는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고 가서 그 동료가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다. 동료들이 그렇게 벌어진 일을 보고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죄다 일렀다. 그러자 주인이 그 종을 불러들여 말하였다. 이 악한 종아, 네가 청하기에 나는 너에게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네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 그러고 나서 화가 난 주인은 그를 고문 형리에게 넘겨 빚진 것을 다 갚게 하였다. 너희가 저마다 자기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들을 마치시고 갈릴레아를 떠나 요르단 건너편 유다 지방으로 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너희가 저마다 자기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않으면.
신자들에게 가장 신앙생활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을 물으면 많은 경우 고해성사를 이야기합니다. 고해성사는 이 성사를 베푸는 성직자까지 살면서 몇 번이고 해야 하는 성체성사와 더불어 자주 경험하게 되는 하느님과의 만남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도 성찰과 통회, 그리고 결심에 이르는 준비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들여다보고 사제와 하느님 앞에 서야 하는 두려움과 떨림을 가져옵니다. 용서를 받는 것은 분명 은총이고 즐거움이지만 자신의 잘못 앞에서 우리는 고개를 들지 못하는 죄인의 느낌을 받게 됩니다. 7번까지 해야 합니까? 베드로가 질문하는 형제가 나에게 죄를 짓는 일은 함께 지내던 형제의 관계를 둘로 나누어 놓습니다. 하나는 용서를 청해야 하고 다른 편은 용서를 해야 하는 자격이 주어진 듯 둘은 갈라집니다. 거기에 용서의 권리를 지닌 이는 상대적으로 우위에 서게 되고 죄를 지은 사람은 고개를 숙이듯 낮은 자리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그 용서에 제한이 걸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베드로처럼 형제라서 7번까지라는 너그러움의 한계를 생각하면서 만약 우리가 일생에 하느님께 용서를 받을 총량도 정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정말 다행히도 하느님은 우리가 경험하는 대로 용서의 한계를 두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치실 때 죄를 용서하는 것을 가장 먼저 그리고 자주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 안에서 하신 일들 중 중요했던 모든 자리에 주님의 용서가 발견됩니다. 죄인뿐 아니라 사람들이 죄의 결과로 여겼던 많은 병들과 마귀 들림까지 주님은 사람을 고쳐주심으로써 하느님 사랑의 품을 우리가 알게 하셨고 하느님과 사람들에게 다시 돌아서는 회개를 요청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수도 없이 용서되는 이유는 죄를 지어도 되기 때문이 아니라 죄를 짓는 것이 당연한 우리의 타고난 결함 때문도 아닙니다. 통회가 깊어 회개의 모습이 강하더라도 그것 때문도 아닙니다. 이 용서는 사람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주어지는 은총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도 이 은총의 삶을 따라 살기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용서는 사랑의 가장 대표적인 신앙 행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